하나님 아버지 메시지, 오늘은 제백칠십삼 편입니다. 스가랴 구 장의 말씀을 가지고 스가랴 선지자 나팔 나인 평화의 왕 예수 그리스도, 이 말씀을 가지고 상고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스가랴 선지자 나팔 예인 회복에 대한 약속, 그를 상고했고요. 오늘은 스가랴 구 장을 가지고 나인 평화의 왕 예수 그리스도, 이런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상고해 보면서 같이 은혜를 받겠습니다. 일 절과 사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를 통해서 미래에 있는 이방 세력을 쫓아내심에, 예, 이방 세력을 쫓아내시고 그의 권세를 가지고 치시고 불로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 절로 팔 절을 보면 팔 장에서 최종적 예루살렘 새로운 시대가 올 때 평화왕국의 왕 재림의 주님은 불의한 자의 호화로운 것을 용납지 않는다는 것을 가르칩니다. 자, 불의한 것을 하나님은 용납할 수가 없다는 거지요. 완전 평화라는 것은 악의 세력과의 에, 그 평화를 가질 수 없고 악의 세력을 없이 함으로 지상의 평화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구 절로 어, 보면은 구 절을 보면 시온에 따라, 예? 이것은 육적 이스라엘 말하는 게 아니고 영적 이스라엘 신자를 말하는 겁니다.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따라 역시 신자를 말하는 거예요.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풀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내가 땅끝까지 이르리라 하셨습니다. 예언대로 어, 이 말씀, 이 예언, 스가랴 선지 예언대로 그대로 어, 신약의 성경에 이루어졌습니다. 완전 평화 왕국의 지도자는 가장 겸손한 자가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요. 스가랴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구주이신 메시아를 보내시고, 메시아를 보내시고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보좌 우편에서 어, 지금도 대언기도 하시고, 예, 그리고 마지막에 재림 만왕의 왕으로 오실 분으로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 예언대로 그대로 되고 있다는 거. 음.
그러면 평화의 왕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모습인가? 첫째로 그 지도자, 어, 평화의 왕 어, 예수님은 어떤 어, 모습인가? 공의로우신 분이라는 거죠. 공의로우신 분이다. 음. 공의로우신 분. 음. 공의롭다는 것은 공평하다는 거예요. 공평. 그리고 의롭다는 뜻이고 어, 정의를 줄인 말입니다. 정의롭다. 음. 그러니까 인간 사회에 불공평하고 지금 이 세상에는요 다 불공평합니다. 예, 불공평하고 부정한 일들을 예, 아주 판을 치고 이 세상에는 아주 그 불공평하고 부정한 것이 꽉 차 있습니다. 세계 어느 나라 치고 에, 부정이 없는 나라가 없고요. 불공평하지 않은 나라가 없어요. 음. 그래서 에, 예수님은 에, 예수 그리스도는 에, 왕 예수 그리스도는 공의로우신 분이다. 아, 절대 공의로우신 분. 두 번째로 그는 구원을 베푸시는 분이다. 구원. 예? 그는 죄와 허물로 죽은 자들을 구원하시고, 그러니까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 예, 죽은 우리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구원시키셨다. 완전 구원시켰죠, 예수님이. 예수님이 아니면 구원이 없습니다. 예? 예수님이 아니면 절대로 구원이 없어요. 예? 그냥 요즘에 보면 뭐 아무거나 믿으면 구원받는다 하는데 아닙니다. 예? 구원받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구원이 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 그는 겸손하십니다. 겸손하시어 나귀 새끼를 타셨다. 나귀 새끼를 타셨다. 이 예언대로 다 이루어졌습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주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가 아들이 이 세상에 오셔서 가장 밑바닥 생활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데요. 예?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우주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 가장 밑바닥에서 생활했다. 네 번째, 그는 이방 사람들에게까지 땅끝까지 평안의 복음을 전하신 겁니다. 예수님은요, 예, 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요. 그래서 어, 마태복음에 보면은 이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돼야 그때서야 어, 이 세상이 마지막이 온다. 그때 예수님이 재림한다는 거죠. 예, 재림. 그러니까 재림할 때 그냥 재림하는 게 아니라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한 다음에 예수님이 재림하는 거지. 예, 복음도 전하기 전에 예수님이 오신다? 그건 거짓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뭐, 예? 사이비 이단 종파들이 뭐, 예? 며칠 날, 몇 년, 몇 월, 며칠 날 예수가 오신다, 오신다, 오신다. 다 거짓말이잖아요. 음, 그거에 속아서 다 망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지금도 대한민국에 내가 예수님이다, 내가 성령이다, 내가 일급령 받은 사람이다, 내가 어, 최고다, 이런 사람, 나, 자기, 자기가 예수라는 사람들이 지금은 약 사십 명이 활개를 치고 다니고 있습니다. 어, 참 묘한 세상이지요. 음. 아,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음. 십 절, 이 평화 통, 통치는 민족적 국경의 차별이 없는 세계적인 평화를 가르치되 하나님의 화평의 도, 도를 전함으로 하나님과 인간과의 화평이 있고 인간과 인간의 화평이 있다. 그러니까 이제 에, 이 에, 예수님이 재림하시면요, 예? 예수님과 우리 인간의 화평이 이루어지고요, 사람과 사람과 화평이 이루어집니다. 예? 그런 에, 화평이 이루어지지 못한 분들은 다 하나님이 곁가지를 잘라버리듯이 다 정리를 하죠. 다 정리를 합니다. 음, 다 정리한다. 십일 절로 십삼 절, 이 평화라는 것은 언약의 피로 죄의 구렁텅이에서 해방을 주는 것을 목적으로 하되, 예? 완전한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어, 보수적인 역사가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인간에게 참된 해방을 주어서 하나님과 인간과의 평화를 일으키는 복음을 전했으나, 저는 복음 전했으나 그 복음을 받지 않을 자는 용서가 없다는 거예요. 음. 복음을 전했는데 그 복음을 받지, 받아들이질 않아요. 인정을 하지 않아. 예? 그러니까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고 예수님이 내 자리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걸 믿어야 되는데 그걸 받아들이질 않아. 그런 사람들을 용서 없이 심판이 한다. 하나님이 그, 그런 사람들을 정리를 한다는 거죠. 음? 정리하지 않으면 안 되지요.
십사 절로 십칠 절 이와 같은 심판이 올 때 하나님 백성을 구원하여 새 예루살렘의 축복을 받도록 하되 극도로 아름다운 시대를 주신다는 거죠. 예. 그래서 팔 장에도 새 예루살렘의 그 모습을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을 들었잖아요, 지난 시간에. 그렇게 최고의 아름다운 새 예루살렘의 최종 목적지는 거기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도, 독생자를 보내서 인간의 죄에서 영원 구원하시는 동시에, 예? 독생자 예수를 보내서 지금까지 이천 년 동안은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고 영혼을 구원받는, 영혼이 낙원에 가는 거지요. 음, 영혼 구원입니다. 지금까지는. 예, 예수님이 재림 직전까지는 영혼 구원이에요. 영혼 구원. 예, 예, 예. 오늘도 어, 수천 명이 죽을 텐데 그 죽은 사람이 예수를 영접한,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 인정한 사람들은 낙원에 가고 그걸 인정하지 않은 사람은 다 지옥을 갑니다. 음, 이걸 우리가 알고 정말 에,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독생자를 보내서 이렇게 영원 구원시키고 죄의 세력을 없이 하고 새 하늘과 새 땅을 이루시는 때는 바로 예수님이 신랑이라, 신랑, 재림주로 표현했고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을 뭐냐, 신부, 신자들을 신부라고 합니다. 신부. 그래서 신랑과 신부만이 누리는 새 시대가 온다는 것을 가르쳤습니다. 신랑과 신부가 이렇게 만나서 같이 산다는 것을 성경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초림주 역, 역사의 역할을 해야 되고 저, 재림주 역사의 역할을 해야 됩니다. 예. 예수님만 하시고 예수님의 제자라는 우리 믿는 사람들이 안 한다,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예수님이 초림주로 오셔서 역할을 했는데 하나부터 열 가지, 열 가지부터 백 가지, 천 가지, 만 가지 초림주 역할을 뭘 했습니까? 초림주는 초라하게 시작을 했어요. 예. 예? 초라하게 모든 것이 예수님 태어날 때도 어, 말밥통에 태어났고요. 예? 그래서 어, 그 예수님 비유를 가르쳐 줬잖아요. 작은 씨, 예? 작은 씨가 어, 정말 에, 씨, 씨를 심을 때 작지만 이 씨가 예? 에, 점점 자라면은 엄청 많은 새가 깃들인다. 음?
이렇게 말씀해서 이게 시작한 게 초라하다. 예수님은 항상 밑바닥 생활에서 초림주 오셔서요. 밑바닥. 예? 밑바닥. 이 예수님은 이 세상에 살면서 어, 정말 그렇게 좋은 아파트 한, 한 칸이 없었어요. 어, 예? 여러분 주택 한 칸이, 예수님은 에, 이렇게 에, 주택이 에, 한 평도 없었어요. 한 평도. 예수님은 땅 한 평도 없었어요. 땅 한 평이 없었어요. 예? 뭐 요즘에 뭐 아파트가 뭐, 예? 삼십 채다 오십 채다 뭐 백 채 가진 사람이 있는데, 예? 예, 정말로 예수님은 땅 한 평이 없었고 집 한 칸이 없었습니다. 예? 그리고 뭐 요즘에는 딱 하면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아주 책을 내는데 예수님은요, 예? 책 한 권을 출판 안 했어요. 예? 그러니까 예수님은 항상 예, 밑바닥 생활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항상 희생했어요. 예? 아주 모든 것을 다 예수님은 하나부터 열까지 백가지 천가지 만가지 다 주셨어요. 우리 인간들에게 다 주셨어요. 음? 물과 피를 쏟아서, 예? 피 한 방울과 물 한 방울 다 쏟아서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희생하셨습니다. 음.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우리 인간들 때문에 모든 걸 다 주신 거예요. 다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도 이렇게 예수님 초림주 같이 이렇게 하나부터 열까지 백가지 천가지 만가지 정말로 다 초라해도 주님 의지하고 밑바닥 생활에도 희생하고 희생하고 모든 것을 다 주는 자가 돼야 돼. 주는 자. 주는 자가 돼야 돼. 음. 몸도 주고 마음도 주고 뜻도 주고 정신 사상도 주고 물질도 주고, 예, 모든 걸 다 주는 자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처럼, 예, 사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재림주 역할은 뭡니까? 예수님 재림주는 왕, 최고 지도자, 그리고 신랑. 음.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재림주 올 때가 이제 됐잖아요. 지금이. 그러면 이제는 예수님이 재림주 역할을 우리가 본받아야 되는 거지요. 예, 모든 것이 재림주 올 때 다릅니다. 예수님 초림주 올 때와 재림주는 완전히 달라요. 예, 달라요. 왕이 됐다. 왕, 만, 만왕 중에 왕. 예? 그러니까 우리가 만왕의 왕 예수님, 예, 제자로 답게, 제자답게 왕을 모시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는 모든 것이 좀 에, 그렇다고 거만해지라는 건 아닙니다. 그렇다고 교만해지라는 건 아니에요. 그렇다고 아주 뽐내라는 건 아니에요. 예? 정말로 예수님처럼 겸손하고 진실한 사람 돼서 아버지 뜻을 이룰 수 있는 이런 역사의 한 페이지 이루는 사람 되기 바랍니다.
자, 초림주 역할을 감당해야 되고 재림주 역할을 감당하는, 예? 그런 사람. 그래서 예수님이 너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다. 내가 너희를 위해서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간다. 예? 내가 다시 간다. 내가 간다. 응? 예? 내가 간다. 요한복음 십사 장의 말씀이지. 내가 다시 간다. 예? 그러니까 예수님 올 때가 된 이때에 정말 예수님 초림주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재림주 역할을 감당해서 정말 그분에게 조금 더 정말 누가 끼치지 않도록, 예? 우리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 해서 정말 모든 것을 주님이 걸어가신 길을 걸어가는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들, 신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스가랴 선지자 나팔 나인 평화의 왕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을 상고하면서 많은 도전을 받았습니다. 이 말씀을 가슴 깊이 간직하고 예수님이 초림주 오셨을 때의 그 모습을 우리가 꼭 실천에 옮기고, 예수님이 재림주 오실 때가 됐사오니 이제 재림주를 맞이하는 신부답게 신랑을 맞이하는 신부가 꼭 되게 도와주시고, 신부는 기름과 등불을 준비해야 됩니다. 준비하지 못한 자는 신부가 아니고 신세마포를 입어야 된다는 사실을 명심하고 신세마포를 입고 항상 조심하는 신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